주님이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네, 한번 옆에 분에게 인사하실까요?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저는 사람 보는 눈이 참 없습니다. 네. 그저 주님 앞에 나와서 울며 불며 주님, 제가 주님께 돌아갑니다. 주님, 제가 회개합니다. 손 들고 기도하시고 눈물로 기도하시고 주님 저 좀 받아주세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을 보면 다 예뻐 보이고 다 믿어버립니다. 언제쯤 제가 속을 차릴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은 사람을 잘 보십니까? 중국의 진시황 때 여불위라고 하는 신하가 여씨춘추라는 책에서 사람을 뽑을 때 살피고 시험해야 할 덕목이라 하여서 팔관과 육험을 소개합니다. 팔관, 8가지를 관찰해라, 그런 뜻이죠. 잘 나갈 때 어떤 사람을 존중하는가? 높은 자리에 있을 때 어떤 사람을 쓰는가? 부유할 때 어떤 사람을 돌보는가? 남의 말을 들을 때 어떤 행동을 취하는가? 한가할 때 무엇을 즐기는가? 친해진 뒤에 무슨 말을 털어놓는가? 좌절했을 때 지조가 꺾이는가? 가난할 때 무엇을 하지 않는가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8가지 팔관을 가지고 사람을 보면 많은 부분이 보인다는 것이죠. 또 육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육험은 6가지를 경험해보라는 것인데요. 그를 기쁘게 하여 본분을 지키는지 경험해보고, 그를 즐겁게 하여 공정한지 경험해보고, 그를 성나게 하여 자제심을 경험해보고, 그를 두렵게 하여 자립심을 경험해보고, 그를 슬프게 하여 강인함을 경험해보고, 그를 괴롭게 하여 의지를 경험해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이렇게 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팔관과 육험에 대해서 읽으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이런 은혜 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조금 기쁘다고 기고만장해지거나 천박한 행동을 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또 생각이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공정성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드시기를 원합니다. 화가 나는 상황에서 분노를 잘 조절하게 해주시기를 원하고, 두려운 마음이 들 때 지나치게 누군가를 의지하지 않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또 슬픈 상황에서도 지나치게 상처받거나 나약해지지 않도록, 또 괴로운 상황에서도 지조를 지키고 의지를 불태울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 삶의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팔관 육험 너무 많아가지고 어떤 것을 기억해야 될지 잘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면 한 가지만 우리 기억해 보시죠. 사람을 보실 때 그가 하나님께 어떻게 하는지 이거 한 가지만 보십시오.
자매님들, 우리 청년 자매님들께 부탁드립니다. 결혼할 형제를 고를 때 나에게 잘하는 것보다 더 유심히 보셔야 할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어떻게 하는지, 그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지를 보십시오. 형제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이것을 보아야 되죠? 이 한 가지가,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이 한 가지가 그 사람의 미래를 아주 다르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을 찾으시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복 주셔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줄 믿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분명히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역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오늘과 내일을 다르게 하는 이 순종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순종하기를 원하실까요? 첫째로 순종은 온 몸과 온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온 몸과 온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순종의 어원은 샤마흐라는 단어인데요. 샤마흐, 쉐마라는 단어랑 비슷한데 어원이 듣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귀로만 듣는 것은 순종이 아닙니다. 본문에 등장했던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의 뜻을 물었던 대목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가 장만 표시를 해보았는데요. 21장, 24장, 27장, 29장, 32장, 34장, 37장, 38장 그 뒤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끊임없이 물었어요. 묻고 듣고 묻고 듣기만 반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그 후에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여러분, 들었다는 것인가요? 듣지 않았다는 것인가요? 하나님의 평가가 이어지는데요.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많이 묻고 그렇게 많이 확인했는데 들었다고요? 듣지 않았다고요? 듣지 아니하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순종은 귀로 듣는 것이 순종이 아닙니다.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 몸과 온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사의 처방을 우리가 귀로만 듣기만 한다면 우리 몸의 회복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식습관을 바꾸고 운동을 시작하고 영양을 개선하고 수면 시간을 지키고 감사일기까지 쓰는 이 총체적인 순종을 통해서 반드시 회복된 미래가 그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회복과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진짜 이유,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들어도 듣고 싶은 것만 골라 듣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 순종하기 위해 듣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회복과 행복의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 공식이 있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것이 언약 공식인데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내는 가장 중요한 표식이 순종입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과 이 언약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가장 중요한 방법도 순종입니다. 결혼이 대표적인 언약 관계인데요. 두 사람이 비싼 반지를 나눠 꼈다고 해서 행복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두 사람이 온 몸과 온 마음으로 하나 될 때, 서로 복종하기를 기뻐할 때 그 가정은 행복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하기를 소원합니다. 첫째로 순종은 온 마음과 온 몸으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 듣는 것이었다고 한다면, 두 번째로 순종은 내 뜻을 주 뜻 아래 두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죠? 이렇게 물어보면 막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명쾌하게 정리해 놓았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이 바로 따라 나와야 되는데 아멘이 잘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죠? 아니, 어떻게 사람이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항상 웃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미친 사람이잖아요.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면 언제 다른 일들을 감당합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항상 감사한 일들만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서 질문들이 올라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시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기뻐하라. 무슨 뜻이죠? 내가 너의 기쁨이 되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내가 너의 이야기를 항상 들을 준비를 하고 있단다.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라. 내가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너에게 주어진 그 일들을 선으로 바꾸어 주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항상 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행복한 것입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던 우리가 그 갈 길을 돌이켜서 예수님의 손 붙잡고 걸어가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오늘 정말 우리가 행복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 신앙과 믿음에도 철이 듭니다. 그렇죠? 자녀들이 부모의 사랑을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철든 행동을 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종을 내 뜻을 주 뜻 아래 놓는 것을 스스로 선택합니다. 순종할 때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율법을 지킬 때도 그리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안식년, 7년에 한 번씩 안식년을 주시고 7, 7에 49, 50년째는 희년을 주셨는데 이 희년이 되면 주님이 중대한 명령을 주십니다. 땅이든 종이든 다 원주인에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나에게 돈을 갚지 못해서 종으로 잡혔던 그 사람에게 자유를 주라는 것이에요. 다 돌아가게 하시는 것이 희년입니다. 그래서 기쁨의 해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런데 돌아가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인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내 귀를 뚫고 나는 이 집에서 영원히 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 종들은 그 집에 소속된 영원한 종이 되는 것입니다. 주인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돌아가지 않아도 좋습니다. 나는 내 자유를 내 스스로 포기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그 종의 마음이 불행할까요? 행복할까요? 너무너무 행복할 것입니다. 주님을 섬기는 일을 남의 의지에 이끌려서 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분명한 나의 고백과 결단으로 주님을 순종하며 사랑하는 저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죠? 그것이 행복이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순종은 주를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연구하면서 시드기야의 마음, 그 마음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를 왕으로 세워놓은 사람이 누구죠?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시드기야의 아버지는 경건한 왕이었던 요시야였습니다. 그러나 든든한 바람막이었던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자 아들들이 흔들거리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시드기야 안에 있는 서름이 느껴집니다. 한 나라의 왕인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스스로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뭐 하나를 하려고 해도 다 허락을 받아야 돼요. 누구의 허락을 받아야 될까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허락을 다 받아야만 합니다. 왕이긴 왕인데 허수아비 취급을 받았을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곳에서는 바벨론에게 열심으로 충성을 다하지만 돌아서서 마음 그 중심 속에서는 어떤 상상을 할까요? 나에게 힘이 주어지는 날, 나에게 힘이 생기는 날 내가 가만히 있나 봐라. 내가 기필코 자유를 얻고 말리라. 매일매일 눈물을 닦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대내적으로는 친애굽 성향을 보이는 귀족들을 다 통합해가지고 힘을 결집시키고, 대외적으로는 반바벨론 동맹을 결성해서 언제고 바벨론과 싸울 수 있는 준비들을 갖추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 서름을 딛고 그 인생을 역전하는 진짜 방법은 무엇이죠? 나를 세운 왕이 느부갓네살이 아니라 느부갓네살도 세우시는 왕 위의 왕이 계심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왕의 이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지만 말고 이제 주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자리로 나오기만 하면 되는데, 그는 여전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말씀하십니다. 왕이 듣지 않으니 그의 신하들이 들을까요? 안 듣습니다. 그의 백성들이 들을까요? 안 듣습니다. 그러면서도 3절에 보니까 예레미야를 불러서 기도를 부탁합니다. 우리 3절 말씀 좀 발음하기 어려운 이름들이 좀 많은데요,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지금 불안에 사로잡힌 시드기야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여호와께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뜻에 일도 순종하지 않으면서 나라만큼은 누구 힘으로 지키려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힘으로 보존하기를 원하는 모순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지푸라기로 만드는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은 여러 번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거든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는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 벌써 제가 각주를 달한 세 군데만 보더라도 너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왜 기도하지 말라고 하시죠? 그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언약 백성으로 세우셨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거룩한 족속으로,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라고 그들을 세워놓으셨는데, 그들이 일방적으로 언약을 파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먹칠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밟았습니다. 그래서 그 불순종의 길을 걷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겠다는 거예요. 징계하시는 시간이기 때문에 기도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하는 시드기야 왕은 적어도 사람들 눈에 보기에는 기도하는 왕처럼 보였을 거예요. 그렇게 부탁할 때 조용한 소리로 부탁했을까요? 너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간절히 부탁했을까요?
안 봐도 뻔합니다. 사람들 눈에는 그의 믿음이 좋은 사람처럼 비춰질 수 있도록 그렇게 행동했을 거예요. 그러나 참된 믿음은 목소리 크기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크기는 순종의 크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언제 인정하셨죠? 창세기 22장에 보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독자 이삭을 데리고 내가 명하는 산에 가서 번제로 그를 드려라 말씀하실 때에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모리아산의 테스트를 순종으로 통과했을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하나님 앞에서 믿음과 순종은 동의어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 세워졌던 사울, 그를 세운 것을 하나님이 언제 후회하셨죠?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전투를 명하실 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진멸하라, 남겨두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좋은 것들을 남겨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하려고 이렇게 했다고요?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그리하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시면서 사무엘을 보내셔서 그를 책망하십니다. 뭐라고 책망하시죠? 순종이 제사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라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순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왜 그렇죠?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주 뜻대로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의 참전으로 인해서 잠깐 바벨론이 물러갔지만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애굽인들은 다시 다 제 땅으로 돌아갈 것이고 바벨론 사람들이 다시 와서 이 성을 불사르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유다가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바벨론의 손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 이유는 그들의 군사력이 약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이에요. 유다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애굽의 군대를 더 많이 의지했지만 그것이 최선의 길이 아님을 분명히 하시는 것입니다. 순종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묻고 계십니다. 너는 무엇을 의지하느냐? 애굽을 의지하느냐? 그들은 다 돌아가리라. 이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남편이기를 원하십니다. 분명히 도와줄 수 있는 남편이 있는데 다른 남자를 데려다가 도와달라고 하면 하나님이 견딜 수 있으시겠어요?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참된 도움은 어디서 오는가? 시인은 이것을 깨닫고 기뻐하면서 노래합니다. 시편 121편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여러분, 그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시편 20편 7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의지하는 것을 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비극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죠? 의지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의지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의지할 수 없는 것을 붙드는 데서부터 비롯됩니다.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을 보십시오. 나 누구랑 친하다? 그런데 그 관계가 얼마나 오래 가던가요? 나 바벨론이랑 친하다? 이제 바벨론이 등장하는 것 같지만 다니엘의 시대에 바벨론의 시대는 끝나버리고 페르시아 제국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전에 있었던 앗수르 제국은 어떤가요? 내가 친하다고 자랑할 만한 그때 하나님은 그것을 꺾어 놓으시고 영원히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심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매로 쓰셨던 그 강대국들은 그 심판의 용도가 끝나면 꺾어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려움이 발생하면 누구 도와줄 사람 없나 이렇게 찾아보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엎드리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문제가 오면 에라 모르겠다. 타조는 문제가 오면 머리를 땅바닥에다 쳐박아 버립니다. 왜 쳐박죠? 안 보이면 문제가 없는 걸로 생각해요. 그래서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타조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큰 문제가 다가오는데 문제를 그냥 회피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현실을 직시하고 문제를 돌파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회피하는 경향을 타조 증후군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 눈을 가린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주님은 우리가 현실을 직시하고 이 현실에 해답되시는 주님께로 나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9절 10절에 너희는 스스로 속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고개를 쳐박고 안 보이니까 괜찮네, 스스로 속이는 그 행동을 너희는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제 유다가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죠? 고개를 쳐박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 모든 데이터가 다 가능하다고 말해도 하나님이 NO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 모든 데이터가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해도 하나님이 yes 하면 길을 만드신다, 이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이 기준이시고 하나님이 진실이시고 하나님의 뜻이 역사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위기를 벗어날 방법도 다르지 않습니다. 내게 길이 없고 내게 힘이 없고 내게 소망이 없다고 생각될 그때에 그 현실을 인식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전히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은 우리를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나를 묶는 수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이런 나를 하나님이 과연 받아주실까? 이런 나에게도 하나님이 과연 은혜를 부어주실까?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할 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손바닥에 새기셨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이유는 그 은혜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이에요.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구원의 선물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에워싸지 않았다면 우리는 오늘 예배드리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순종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 몸과 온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내 뜻을 주님의 뜻 아래 놓으십시오. 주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관계로 나아가십시오.